이처럼 북한이 연일 반발하는 주요 원인 중 하나로는 정상적으로 시행되고 있는 후반기 한미 연합훈련이 꼽힙니다. 새 작전 계획들을 반영한 전면전 상황의 지휘소 연습은 물론 야외 실기동도 예년과 동일한 수준에서 병행 중입니다. 갈태웅 기자입니다.
상공에서 독극물을 뿌리는 드론. 안에서는 인질극이 펼쳐집니다. 국가 중요 시설인 인천항을 공격한 가상의 적 상황입니다. 군경이 함께 시민들을 구출해내고 오염된 항만 전역을 제독합니다. 고속철도 KTX로도 폭탄 공격이 이어졌습니다. 부상당한 승객을 즉각 구조하고 숨겨놓은 나머지 폭탄도 찾아냅니다. 이처럼 한미 연합훈련과 병행하는 야외 실기동은 곳곳에서 이어졌습니다.
통합 대응 능력을 숙달할 수 있었습니다. 앞으로도 실전적인 훈련을 통해 수도권 서측 해역의 심장인 인천항을 철통같이 지키겠습니다.
활주로 복구 훈련 등은 5, 60도까지 올라가는 표면 온도 등을 고려해 다음 달 시행됩니다. 본 훈련인 지휘소 연습, CPX도 정상적으로 구동 중입니다. 어제 저녁 방어준비태세 1단계 발령에 이어 오늘 새벽부터는 전면전 상황이 조성됐습니다. 훈련 개시 이틀 만입니다. 안규백 국방장관도 한미연합사 지휘소를 찾아 훈련의 당위성을 거듭 강조했습니다. 빈틈없는 안보가 뒷받침돼야 평화도 가능하다는 군.
서북도서 해상사격훈련 중지에 대해서는 검토한 바는 없습니다. 군사 대비 태세를 유지한 가운데 실효적인 긴장 완화 조치들을.
실내외를 막론하고 폭염보다 더 뜨거운 열기를 뿜어내고 있습니다. OBS 뉴스 갈태웅입니다.